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걷기만큼 좋은 운동은 없다고 믿고 계실 겁니다. 심지어는 무조건 많이 걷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며 몸이 아픈데도 억지로 더 걸으려 하시죠. 그런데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흑일하게 우리가 걷기에 대해 지금까지 배워왔던 것들이 오히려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심지어는 통증을 유발하며 강해지기는커녕 더 약해지게 만들 수도 있다고 말한다면 어떠실까요? 듣기에는 뼈아픈 진실이지만 노년의 걷기에 대한 많은 조언들이 사실은 잘못된 이해, 즉 대대로 전해져 내려온 하나의 거대한 거짓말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이 거짓말 때문에 수많은 분들이 활력 있고 강인한 황금기를 진정으로 즐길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노년의 걷기에 대한 다섯 가지 가장 큰 오해들을 파헤쳐 볼 것입니다. 이 오해들이 어쩌면 여러분이 가장 충만하고 활동적인 삶을 사는 것을 방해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하면 단순히 더 많이 걷는 것이 아니라 더 현명하게 걸어서 이동성과 삶의 질을 진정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 나눌 겁니다. 그러니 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을 정말 깜짝 놀라게 할 의외의 사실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이제 첫 번째 커다란 오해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셀 수 없이 들어보셨을 법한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바로 바고저 나이가 들수록 많이 걸으면 걸을수록 무조건 좋다는 믿음입니다. 걷기가 의심할 여지 없이 건강에 이롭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걸음수만 무작정 늘리는 것이 어떻게 걷는지 또는 몸이 어떤지를 무시하고 항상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할 정도로 단순한 생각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의 많은 어르신들은 그저 오래 참아내고 버티는 것이 중요하다고 배웠습니다. 그냥 하나는 그들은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는 말을 걷기에도 적용하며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억지로 몸을 움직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상의 어르신들에게는 이러한 접근 방식이 득보다 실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관절, 근육, 뼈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올바른 자세나 충분한 회복 없이 과도하고 반복적인 스트레스를 가하면 관절염과 같은 질환을 악화시키고 관절 근육 불균형을 초래하며 심지어 피로골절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매일 딱딱한 보도 위를 몇 시간씩 쉬지 않고 걸으면서 무릎은 삐걱거리고 허리는 쑤시는 한 분을 상상해 보세요. 그분은 자신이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오비 사실 그분의 몸은 다른 접근 방식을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걸음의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걷는 방식의 질, 위도, 그리고 우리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무의미하게 걸음수를 채우기보다는 목적 있는 걷기에 집중해 보세요. 만약 오래 걷는 것이 불편함을 유발한다면 걷는 시간을 짧고 더 자주 나누어 보세요. 예를 들어 한 시간짜리 한 번에 걷기 대신에 삼십 분씩 두 번 걷거나 하루 동안 십오 분씩 네 번 걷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걷는 자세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혹시 등을 구부리고 있지는 않은가요? 발은 제대로 착지하고 있나요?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리고 있나요? 특히 무릎이나 고관절에 문제가 있다면 딱딱한 콘크리트 대신 공원 산책로나 잔디와 같은 부드러운 표면에서 걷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걷기는 여러분에게 활력을 주어야 합니다. 지치거나 통증을 느끼게 해서는 안 됩니다. 지속적인 통증이 있다면 그것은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밀어붙이지 말고 조정해야 할 때입니다. 어쩌면 더 느린 속도, 짧은 거리, 심지어는 하루 휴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걷기를 여러분의 몸과의 대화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은 몸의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오해는 노년에는 제대로 걷기 위해 특별하고 비싼 워킹화와 최신 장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오해는 종종 영리한 마케팅에서 비롯됩니다. 편안함과 지지를 위해 좋은 신발이 중요하다는 것은 분명하지만 걷기의 이점을 얻기 위해 최신 유행의 가장 비싼 노년층 전용 워킹화나 첨단 tracker가 필요하다는 생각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제대로 된 장비가 없다고 느껴 걷기를 주저하거나 실제로는 필요 없는 물건에 엄청난 돈을 낭비하기도 합니다. 진실은 이렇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워킹화는 발에 잘 맞고 여려구 영 좋은 지지력을 제공하며 편안한 신발입니다. 백화점에서 가장 비싼 브랜드일 필요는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그 신발을 실제로 신고 걷는 것입니다. 편안하고 발에 잘 맞는다면 비싸지 않은 신발도 동네 산책이나 가까운 시장을 갈 때 충분히 훌륭한 워킹화가 될 수 있습니다. 초점은 장비의 가격표가 아니라 일관성과 올바른 기술에 있어야 합니다. 편안함과 착용감을 브랜드나 가격보다 우선시하세요. 안정적인 밑창, 좋은 아치, 지지대 필요한 경우, 그리고 발가락을 움직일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는 신발을 찾아보세요. 발이 약간 부어있는 오후에 신발을 신어보고 매장 안을 걸어보면서 편안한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양말도 중요합니다. 물기를 잘 흡수하는 양말을 선택하여 물집을 예방하고 발을 건조하게 유지하세요. 신발 외에도 휴대폰에 있는 간단한 만보기 앱이나 기본적인 걸음수 측정기는 동기부여에 유용할 수 있지만 필수적인 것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이 가진 가장 중요한 장비는 바로 여러분 자신의 몸과 움직이고자 하는 의지입니다. 완벽한 장비가 필요하다는 생각 때문에 바깥으로 나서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 우리는 걷는 양에 대한 잘못된 믿음, 그리고 비싼 장비가 필수라는 오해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어르신들이 걷기에서 진정한 편안함과 자유를 찾지 못하게 막는 또 다른 깊이 뿌리 박힌 거짓말에 대해 알아봅시다. 우리 어르신들 중 많은 분들이 특정 불편함을 겪고 계시고 이를 단순히 받아들이고 체념하도록 배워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걷는 동안이나 후에 느껴지는 통증은 그저 나이가 드는 과정의 정상적인 부분이고 살갱이 그냥 참고 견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도 가장 해로운 거짓말 중 하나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는 행동을 막고 고통을 지속시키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무릎이 아프지만 그게 다 나이 탓이지 뭐. 또는 걷고 나면 항상 허리가 쑤시지만 나 어쩔 수 없어라고 말하는 것을 들을 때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통증이 노화, 걷기에 피할 수 없는 동반자이며 선 그냥 받아들여야 한다는 이러한 사고방식은 근본적으로 사실이 아니며 무력감을 안겨줍니다. 물론 우리 몸은 변하고 나이가 들면 몇몇 통증이 더 흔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이거나 날카로운 통증은 항상 몸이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것은 더 강하게 밀어붙이거나 단순히 받아들이라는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조사하고 조절하며 종종 강화해야 할 신호입니다. 이 통증을 무시하면 만성적인 문제, 추가적인 거동 불편, 그리고 전반적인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나 부모님들이 정상적인 통증 때문에 서서히 산책을 멈추거나 가족 나들이를 피하게 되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결국 그 통증이 몸을 쇠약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될 필요는 없습니다. 통증은 메시지이지 판결이 아닙니다. 종종 통증의 원인은 단순히 노화가 아니라 근육 약화, 잘못된 자세, 또는 심지어 단순히 잘못된 유형의 움직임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선 지속적인 통증을 무시하지 마세요. 불편함을 느낀다면 그 통증의 성격을 파악해 보세요. 둔한 통증인가요? 아니면 날카로운 통증인가요? 정확히 어디에 위치해 있나요? 휴식을 취하면 나아지나요? 아니면 악화되나요? 걷는 자세를 간단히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릎이 아프다면 보폭을 짧게 하거나 발을 더 부드럽게 착지하는 데 집중해 보세요. 허리 아프다면 코어 근육을 약간 사용하는 데 집중하세요. 마치 배꼽을 척추 쪽으로 부드럽게 당기는 것처럼. 그리고 어깨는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몇 번 간단한 근력 운동을 포함시키는 것은 믿을 수 없을 만큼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무릎과 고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의자를 잡고 앉았다 일어서는 부드러운 스쿼트, 앉은 자세에서 다리 들어 올리기 또는 짧은 거리를 뒤로 걷는 것 등은 안정성을 크게 향상시키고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가구이 걷기 전후에 특히 종아리 근육, 햄스트링, 고관절 굴곡근을 스트레칭하는 것도 뻣뻣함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만약 통증이 지속된다면 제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물리치료사, 성형외과 의사 또는 여러분의 주치의도 종종 문제의 원인을 진단하고 통증을 단순히 가리는 것이 아니라 제거할 수 있는 맞춤형 운동이나 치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몸은 노년에도 놀랍도록 회복력이 강하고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피할 수 없는 통증이라는 거짓말이 여러분의 이동성과 즐거움을 빼앗아가도록 두지 마세요. 네 번째 오해는 나이가 들면 걷는 속도가 자연스럽게 느려지고 오로니 이에 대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에게 걷는 속도는 나이가 들면서 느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종종 노화에 피할 수 없는 결과라기보다는 신체 활동 감소, 근육 손실, 그리고 체념이라는 마음가짐의 복합적인 결과입니다. 걷는 속도를 유지하거나 심지어 향상시킬 수 있는 힘이 없다는 생각은 엄청난 거짓말입니다. 종종 보행 속도라고 불리는 여러분의 걷는 속도는 사실 전반적인 건강과 수명의 강력한 지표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좋은 걷기 속도를 유지하는 것은 더 나은 균형 카시저가 나는 낙상 위험 감소, 인지기능 향상, 그리고 심지어 더 길고 건강한 삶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느려지는 것이 단순히 노화의 일부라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힘과 균형을 유지하려는 동기를 잃게 됩니다. 이들이야말로 속도 감소의 진짜 원인인데 말이죠. 우리는 스스로에게 도전하는 것을 멈추고 우리의 몸은 더 느리고 덜 효율적인 움직임에 적응하게 됩니다. 항상 서두를 필요 없이 느긋하게 걸었던 어르신을 상상해 보세요. 십 년에 걸쳐 이러한 습관은 특정 근력 강화 운동 부족과 결합되어 사랑 것 필요할 때라도 빠르게 걸을 수 있는 능력의 눈에 띄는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들이 자신의 힘을 유지하는 데 집중했다면 어땠을까요? 여러분은 걷는 속도에 분명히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경주를 하거나 지쳐 쓰러질 때까지 자신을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규칙적인 걷기에 특정 요소를 포함시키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첫째, 걷기 루틴에 약간 더 빠른 걷기를 짧게 포함시켜 보세요. 예를 들어 워밍업 후 일 분 동안 조금 더 빠르게 걷다가 이 분 동안 평소 속도로 돌아오고 워밍업 후 이를 몇 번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터벌 트레이닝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놀랍게도 지구력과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You configured on.
둘째, 특히 다리 근육과 코어를 위한 근력 운동에 집중하세요. 의자에서 반복적으로 일어서기, 발꿈치 들기, 발끝으로 서기 또는 제자리에서 발 들어 걷기 같은 간단한 맨몸 운동도 엄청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더 강하고 빠른 보폭에 필요한 힘을 길러줍니다.
째, 균형 감각을 기르세요. 한 발로 몇 초 동안 서 있기 필요하면 지지대를 잡고 또는 발뒤꿈치 발끝으로 걷기는 안정성과 자신감을 향상시켜 낙상에 대한 두려움 없이 더 활기차게 걸을 수 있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자세에 유의하세요. 바로 서고 정면을 바라보며 근육을 사용하는 것은 더 효율적으로 걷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누구도 여러분이 느릿느릿 걸어야 할 운명이라고 말하게 두지 마세요. 꾸준한 노력과 올바른 접근 방식으로 여러분은 노년에도 자신감 있고 능숙한 걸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걷기의 양, 비싼 장비의 필요성, 통증의 수용, 그리고 느려지는 것의 필연성에 대한 신화들을 탐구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가장 큰 오해가 남아있는데, 이는 우리의 신체적인 걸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정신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자 아마도 가장 널리 퍼져 있는 거짓말에 대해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이 거짓말은 수많은 어르신들이 걷기의 완전한 잠재력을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막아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걷기는 순전히 신체적인 운동이며 그 이점은 노년기에 특히 몸에만 국한될 뿐 마음이나 정신에는 해당되지 않는다는 오해입니다. 이 잘못된 생각은 걷기의 전체적인 힘을 과소평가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걷기를 단순히 걸음수를 채우는 또는 칼로리를 소모하는 방법으로만 생각하며 스라한드주이스트 오로지 신체적인 메커니즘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황금기를 보내고 있는 분들에게 걷기는 단순히 다리를 움직이는 것 이상의 훨씬 더 많은 의미를 가집니다. 그게 그것은 뇌에 영양을 공급하고 기분을 북돋우며 스트레스를 줄이고 사회적 유대를 형성하며 심지어 자연과 지역사회와의 연결을 심화시킬 수 있는 심오한 활동입니다. 여기서의 거짓말은 걷기의 정신적, 베라투라 정서적 이점이 미미하거나 부차적이라고 여기는 좁은 정의에 있습니다. 이번인 우리가 오로지 신체적인 측면에만 집중할 때 우리는 걷기가 제공하는 풍부한 경험과 웰빙의 광범위한 부분을 놓치게 됩니다. 우리는 걸은 거리에 대해서만 생각하며 서둘러 걷거나 순간을 음미하고 주변 환경을 관찰하거나 다른 사람들과 교류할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한된 시각은 걷기를 단순한 일, 목록에서 지워야 할 항목처럼 느끼게 만들 수 있으며 즐겁고 풍요로운 삶의 일부가 아닌 것처럼 여기게 만듭니다. 집에서 고립감을 느끼는 할머니나 할아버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분은 짧은 산책을 할 수 있지만 만약 그 산책을 단순한 운동으로만 본다면 이웃에게 인사를 건네거나 변화하는 계절을 알아차리거나 또는 그저 조용한 사색을 즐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만약 유일한 기준이 신체적 노력이라면 그분은 걷기가 충분히 효과가 없다고 느낄 수도 있으며 그 깊은 정신적, 샷다 정서적 고양 효과는 간과하게 됩니다. 걷기의 완전한 힘을 진정으로 발휘하려면 몸뿐만 아니라 마음과 정신을 위한 전체적인 실천으로 받아들이세요. 첫째, 마음 챙김, 걷기를 실천하세요. 감각을 사용하라는 의미입니다. 발 아래 땅의 느낌, 새소리, 피부에 닿는 햇살의 따스함이나 시원한 바람을 느껴보세요. 공원을 걷고 있다면 나무, 꽃, 뛰어노는 아이들을 관찰하세요. 동네를 걷고 있다면 익숙한 풍경과 소리, 끼는 상점들, 지나가는 사람들을 알아차리세요. 이러한 현재 순간에 대한 자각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크게 줄이고 뇌의 여러 부분을 자극하여 인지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걷기를 사회적 유대의 기회로 활용하세요. 친구, 이웃 또는 가족에게 함께 걷자고 초대해 보세요. 함께 걷는 것은 관계를 유지하고 외로움을 극복하며 유럽 신호 한국에는 많은 지역 커뮤니티 센터나 공원에서 걷기 모임을 제공하는 곳이 많으니 열이더니 뭐 그러한 모임에 참여하여 소속감과 동지애를 느끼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걷기를 사색과 문제 해결의 기회로 활용하세요. 가벼운 산책은 종종 머리를 맑게 해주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재설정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연 환경을 찾아보세요. 공원, 강변 산책로 또는 간단한 둘레길과 같은 산책로는 정신건강에 엄청난 회복력을 가져다 줄 수 있으며 종종 콘크리트 거리에서 걷는 것보다 더 큰 효과를 줍니다. 자연 속에서의 조용한 산책이 주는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걷기를 여러분의 몸, 마음, 정신이라는 모든 부분을 가꾸는 풍부하고 다면적인 활동으로 인식함으로써 여러분은 걷기를 단순한 운동에서 황금기, 삶의 활력과 기쁨의 중요한 원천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걷기에 대한 가장 큰 진실입니다. 걷기는 단순히 신체적인 건강을 넘어 더 풍요롭고 충만한 삶으로 이끄는 길입니다. 우리는 오늘 다섯 가지 주요 오해를 밝혀냈습니다. 더 많이 걷는 것이 항상 좋다는 믿음, 비싼 장비가 필수적이라는 생각, 통증은 피할 수 없다는 체념, 속도 저하는 불가피하다는 오해, 그리고 걷기가 오로지 신체적인 건강에만 해당된다는 잘못된 생각 말입니다. 이러한 오해들을 이해하고 더 현명하고 의식적인 접근 방식을 채택함으로써 여러분은 진정으로 자신의 이동성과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카스요. 작고 꾸준한 노력이 산발적이고 격렬한 노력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더 강하고 즐거운 걷기를 위한 여러분의 여정은 자신의 몸을 이해하고 섬기 적응하며 걷기를 전체적인 선물로 받아들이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감과 기쁨으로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의식과 의도를 가지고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더 건강하고 행복한 여러분을 향한 발걸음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이러한 이야기를 바꾸고 더 활기찬 미래로 나아갈 힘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걷기 습관에 대한 생각을 조금이라도 바꿔놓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꼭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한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릴게요.
기억하세요.
나이가 들어도 우리는 여전히 가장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행복한 여러분의 황금기를 응원합니다.